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겨울 신상품들을 또 극소량 남은 것들을 또 겨울 행사 세일을 하고자 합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더욱 다양한 옷들과 영상에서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올려놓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참고하시고 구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밴드로 꼭 들어오세요. 그러면 제가 행사 세일하는 제품들을 1번부터 해서 번호대로 쭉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입은 단가라 울과 캐시미어가 혼방된 니트 티셔츠인데요. 보시면 그린 색상이에요. 그린 색상이라서 굉장히 산뜻하면서도 이 아이는 지금 겨울부터 앞으로 간절기, 봄, 초봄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이고요. 보시면 팔꿈치에 이렇게 패치가 또 그린색으로 아주 예쁘게 포인트를 넣어주어서 굉장히 그냥 이런 패치가 하나 없으면 너무 밋밋할 것 같은데 또 이런 패치를 하나 넣어줌으로 해서 굉장히 또 영해 보이기도 하고 또 캐주얼하게 데일리 룩으로 아우터 안이라든지 또 자켓 안에 그냥 유용하게 코디할 수 있는 울과 캐시미어가 혼방된 그런 니트 티셔츠예요. 지금 그린 색상이에요. 목선은 라운드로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근데 절대 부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그냥 깔끔한데 굉장히 산뜻한 그런 기장감도 너무 짧지 않아서 바지라든지 이런데 그냥 허리 밑선에 내려오기 때문에 어디든 코디하시기 되게 예쁜 그런 기장감이에요. 사이즈는 55부터 우리 77 언니들까지 충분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 캐시미어 울 혼방된 니트 라운드 티셔츠입니다. 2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2번은 요 캐시미어 니트 요 티셔츠랑 단가 요 티셔츠에 어울리는 조끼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 아이가 2번이에요. 요 아이는 목선부터 해서 저 하단까지 요렇게 까베기를 이렇게 짜임을 넣어 주어 가지고 굉장히 밋밋하지 않으면서도 이 아이도 레이어드 룩으로 충분히 다양하게 코디할 수 있어서 제가 한번 또 추천해 보는데요. 이것도 지금 그린 색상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사이즈는 55부터 우리 77 언니까지 누구나 입어도 정말 충분히 다 이렇게 암홀 이런데도 작게 나온 게 아니라서 굉장히 여유롭게 입을 수 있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기장감도 짧지도 않아서 요새같이 추운 겨울에는 이렇게 굳이 이 안에 단가라 니트가 아니더라도 언니들 갖고 계시는 니트 티들을 활용하셔서 그냥 이렇게 그린 색상이라 굉장히 산뜻하면서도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봄까지 쭉 이어서 입을 수 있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2번 꽈배기 니트 조끼입니다. 잠가서 이렇게 또 깔끔하게 입어도 되는 잠가서 입어도 되고 또 오픈해서 편하시게 또 레이어도 하고 또 다양하게 안에 이렇게 이너로 입고 그런 조끼로 배도 가려지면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조끼예요. 2번이에요. 2번 꽈배기 니트 조끼 그린 색상입니다. 이렇게 주머니도 이렇게 깜찍하게 양옆에 되어 있고요. 기장감도 짧지 않아서 이거는 진짜 하나쯤 소장하고 계셔도 앞으로 봄까지 쭉 이어서 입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3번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볼게요. 3번도 마찬가지로 그린 색상이 남아 있어요. 요거는 2번 꽈배기 니트 조끼이고요. 요렇게 3번도 약간 밝은 그린 색상보다 약간 카키빛에 가까운 그런 카키 색상인데요. 이 아이도 앞으로 봄까지 쭉 이어서 연결해서 계속 또 활용해서 코디하기 입기가 너무 좋은 그런 조끼예요. 보시면은 이 아이는 울이고요. 앞에 목선부터 해서 저기 하단까지 이렇게 또 배색을 두어서 이렇게 그린 카키 색상에 또 브라운과 베이지와 이렇게 배색을 섞어주어서 굉장히 예쁘게 정말 예쁘게 나온 그런 조끼예요. 기장감은 2번보다는 조금 더 긴 기장감이고요. 이렇게 활용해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는 55부터 이 아이도 77 언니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울 니트 조끼입니다. 굉장히 조직감이 굉장히 쫀쫀해서 이 아이는 보풀이 크게 일어나지 않는 그런 니트라서 추천해드려요. 주머니도 보시면 주머니에도 이렇게 배색을 넣어주었어요. 그 다음 목선부터 해서 쭉 배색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직접 보시면 좀 고급져 보이고 색감이 너무 예뻐서 굉장히 산뜻하게 입을 수 있어서 좋아요. 3번입니다. 3번.
네. 3번 배색 니트 조끼였고요. 그 다음 4번은 제가 입은 이 면 부츠컷 바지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지금 블랙 색상이 남았고요. 아이 색상과 블랙이 있어요. 보시면 이 바지는 정말 제가 영상에 올려서 정말 끊임없이 계속 주문을 언니들이 많이 해주셨던 바지예요. 약간 일자 핏에 가까운 부츠컷도 약간 밑단이 살짝 과하지 않는 그런 살짝 일자 핏에서 부츠컷처럼 딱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인데, 보시면 밑단에 이렇게 또 테이프 장식이 되어 있고 안에 또 기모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스판성이 너무 좋아서 매장에서도 반응이 좋고 또 제가 영상에 올렸을 때 굉장히 주문량도 많았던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이 아이가 지금 4번 되겠습니다. 이렇게 뒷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너무 편해서 진짜 입기 편하고 사이즈는 55, 66, 77, 88 사이즈까지 다 있습니다. 이것도 극소량 남아있기 때문에 또 예쁘다 하신 언니들은 또 기존에 또 가격 때문에 고민하셨던 언니들이 계시면 빨리 들어오셔서 이렇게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이가 4번. 5번은 바지가 요게 지금 코드로이 소재인 골덴 소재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 골덴 조직감이 막 굵직굵직하게 나온 게 아니고 굉장히 잔잔하고, 그리고 요거는 기본 살짝 와이드 핏인데 지금 아이 색상과 약간 카키빛 나는 베이지 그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지금 아이 색상이 지금 매장에 있어가지고 혹시 카키 베이지 같은 색상이 또 원하시는 언니들은 제가 또 문자에 사진을 올려드릴 수 있으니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5번 골덴 와이드 통, 완전 통은 아닌데 와이드 통바지 이렇게. 그 다음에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기모가 돼 있어서 굉장히 따뜻하고 캐주얼하게 또 이런 골덴 바지 하나 소장하고 싶다는 언니들은 이렇게 세일할 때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에는 기본 이렇게 핏이 이렇게, 그다음 뒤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날씬해 보이면서도 입었을 때 너무 편해서 또 반응이 좋았던 그런 바지예요. 이렇게.
스판성도 있어서 굉장히 예쁜 핏이고 또 날씬해 보이고 쭉 떨어지는 살짝 과하지 않는 살짝 와이드 핏의 골덴 바지, 코드로이 바지입니다. 이 아이가 5번. 자, 6번은 지금 자켓 하나 소개해 볼게요. 이 아이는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시켜줬던 옷인데 지금 극소량 남아있어요. 이 아이는 소매는 이렇게 양털 느낌이 나는 양털로 이렇게 잡혀 있고요. 그 다음에 겉은 퀼팅 패딩으로 되어 있으면서 앞판과 뒷판은 이렇게 퀼팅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안에는 보시면 이렇게 퍼, 또 퍼를 또 안에 넣어 주었는데 리얼은 아니지만 정말 가벼운 굉장히 털도 하나 안 빠지는 그런 퍼를 또 넣어 주어서 패딩과 또 퍼, 그 다음에 양털과 또 삼중을 배합을 잘 시켜서 만들어진 자켓 점퍼예요. 이렇게 사이즈는 5부터 우리 77 언니까지 누구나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하면서도 가볍고 너무 따뜻해서 이 아이도 지금 소량 남아 있어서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또 올려놓을 테니까 그 전에 영상 보시고 가격적으로나 부담되셨던 언니들은 이참에 또 저렴한 가격으로 행사할 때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주머니도 이렇게 있고요. 또 한쪽 표면에는 이렇게 골덴 소재에서 집업을 달아줘서 제가 한번 잠가 볼게요. 한번. 집업을 올려서 끝까지 잠그면 이렇게 목선도 이렇게 목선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서 굉장히 캐주얼하면서도 또 데일리 룩으로 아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가볍고 따뜻해서 앞으로 간절기 3월달 이때도 부담 없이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옷이라서 이렇게 저렴하게 올려놓을 때 언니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아이가 6번이에요. 6번 양털 패딩 점퍼입니다. 6번 안에 퍼.
7번 조끼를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조끼. 요렇게 저희 저번에 제가 사각 조끼랑 물결 조끼가 반응이 좋아가지고 그 아이들이 품절돼가지고 또 조끼 또 문의하신 언니들이 많아서 제가 또 이 조끼는 굳이 세일 안 해도 되는데 제가 요거 한번 또 요것도 이제 극소량 남아서 제가 한번 언니들한테 소개해 보겠습니다. 요렇게 밑에 하단에는 요렇게 배색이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약간 그레이 톤인데 무늬들이 너무 고급지게 잘 나와서 정말 어디 안에 아우터라든지 코트 안에 그냥 플라티에다가 이렇게 조끼를 겹쳐서 레이어드 해가지고 입으시면 너무나도 진짜 우아하면서 고급진 그런 조끼예요. 기장감은 딱 요 정도, 허리에서 살짝 하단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딱 입었을 때 너무 예쁜 기장감이고 와이드 핏 통바지라든지 어디든 바지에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라운드로 되어 있고 니트인데 실제 보시면 정말 고급지고 예뻐서 추천해 드려요. 이 아이도 55부터 77 사이즈까지 다 가능하답니다. 이 아이가 6번 조끼입니다. 배색 라운드 6번. 다음 7번 조끼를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이 아이는 7번. 보시면 단가라로 되어 있고요. 앞에는 기본 단추에 또 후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후드가. 또 배색 느낌이 나는 후드로 되어 있어서 이 아이는 입었을 때 굉장히 뭐랄까 영해 보이기도 하고 날씬해 보이면서도 따뜻하고 매장에서도 반응이 너무 좋았던 그런 조끼인데 지금 블랙 색상 요거가 지금 남아 있어서 제가 또 언니들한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55부터 우리 77 언니까지 누구나 다 입었을 때 너무 예쁜, 예쁜 조끼고요. 또 후드가 이렇게 있어서 또 라운드 아우터라든지 뭐 가죽 자켓에 라운드 되어 있는 것에 이렇게 후드를 내서 입으면 더 멋스러워요. 네, 이렇게 단가라로 되어 있으면서 굉장히 니트도 굉장히 산뜻하면서도 직접 받아보시면 너무 예쁜 그런 니트 조끼예요. 제가 직접 다 입고 벗고 할 수가 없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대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기장감은 앞에 제가 보자. 1, 2, 3, 4, 5, 6. 요 아이가 8번인데 7번 기장감보다는 조금 더 기장감이 조금 더 길어요. 밑에 이렇게 하단에도 블랙으로도 배색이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귀여우면서도 굉장히 안에 레이어돼서 입기 좋고 보면은 얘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지금 7, 8번 되겠습니다. 8번. 8번. 다음 제가 8번 이렇게 옷들은 소개해 봤고요. 가방 두 가지만 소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가방은 이 아이는 지금 저희는 다 가죽이고요. 요게 9번 지금 소가죽에다가 요렇게 그린 색상으로 약간 탬버린 모양이 되는 살짝 동글동글한 그런 가방인데요. 끈은 요렇게 프린트된 끈과 그 다음에 이렇게 가죽 끈이 이렇게 두 종류의 끈이 또 나오고요. 직접 제가 한번 매볼게요. 요렇게 매셔도 예쁘고요. 옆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매셔도 너무 간편하게 어디 여행 가거나 또 어디 가까운데 그냥 막 들고 다니기가 너무 편하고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예쁜 가방이에요. 이렇게 들어도 되고 길이나 뭐 세로 가로 길이가 궁금하신 언니는 제가 더보기란이라든지 댓글창에 또 길이를 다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셔서 보세요. 보시면 앞에 자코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에도 수납 공간이 이게 뒤에 앞에도 이 정도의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지면서도 아주 예쁜 디자인이에요. 이런 것도 제가 특별하게 가죽 이런 가방들은 저희가 계절이 상관없기 때문에 세일 행사를 안 해도 되는데 언니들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이것도 한번 행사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그 다음 마지막 10번 가죽 가방이에요. 이 아이는 브라운 색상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사각 느낌이 나는 브라운, 카멜 브라운 색상인데 정장에 입어도 예쁘고 정말 캐주얼하게 들고 다니기도 너무 편해서 매장에서도 얘는 깔끔해서 정말 반응이 좋았던 그런 가방이에요. 보시면 가죽끈에 얘도 마찬가지 가죽이고요. 이렇게 뒤에는 제가 한번 빼서 뒤에도 이렇게 자크가 있고요. 안에는 또 이렇게 중간에도 또 넣을 수 있는 공간과 앞판, 뒷판에 이렇게 양옆으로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이 아이도 세로, 가로 길이가 궁금하신 언니들은 문자 주시면 제가 설명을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던지 아니면 더보기란 댓글창에 제가 길이를 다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가방도 제가 특별히 행사 세일할 때 또 가방 하나 필요하신 언니들은 요런 기회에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10번 사각 브라운 카멜톤의 브라운 색상이었습니다. 요렇게 1번부터 10번까지 제가 행사 세일 제품을 또 극소량 남은 것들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언니들 보시고 참고하시고 예쁘다 하신 언니들은 언제든지 문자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참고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도 극소량 남은 행사 세일 상품이 있으면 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구경하시고 꼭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